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박태원 작가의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그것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이제 그 성탄제라는 실려 있는 중편 소설이죠. 소설로 보면. 그래서 일제강점기에 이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은 일제강점기죠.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의 어떤 식민지 근대도시. 자, 이게 이제 경성이죠. 이제 서울을 그 당시 경성이라고 했죠. 이 근대 도시를 살아가는, 이곳을 살아가는 어떤 지식인의 우울한 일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울한 일상을 이제 그린 소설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은 상당히 이제 그런 일상에 대한, 우울한 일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머니는 아들이 제 방을 나와 마루 끝에 놓인 구두를 신고 기둥못에 걸린 단장을 떼어들고 문간을 향하여 나가는 소리를 들었다. 어디 가니? 대답은 들리지 않았다. 구보는 고독을 느끼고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약동하는 무리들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다고 생각한다. 그는 눈앞에 경성역을 본다. 그곳에는 마땅히 인생이 있을 게다. 이 낡은 서울의 호흡과 또 감정이 있을 게다. 도외의 소설가는 모름지기 이 도외의 항구와 친해야 한다. 어쩌면 어머니가 이제 혼인 얘기를 꺼내더라도 구보는 쉽게 어머니의 욕망을 물리치지 않을지도 모른다. 뭐 이런 부분도 있죠. 그래서 이 작품은 이제 1934년이죠. 8월 1일부터 9월 19일까지 조선중앙일보에 연재된 이제 박태원의 중편 소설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상당히 고도의 어떤 그 소설적인 기교, 이걸 이용을 해서요, 이 모더니스트로서의 어떤 작가의 특징을 보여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은 이러죠. 홀어머니죠. 홀어머니. 홀어머니 함께 살고 있는 미혼의 소설가죠. 이 구보가.
집을 나서서 서울거리를 이제 배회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집 밖으로 나와서 이 서울거리를 이제 배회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울거리의 풍물, 또 사람들과 접촉하면서 어떤 시시각각 변하는 이제 내면의식, 이 구보의 이제 내면의식이 서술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면 세계, 그러니까 결국 이 구보의 내면 세계가 상당히 중심이 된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 작품은 이제 현재, 과거, 현실, 환상, 이런 현재와 과거, 그다음에 현실과 환상, 이런 것들이 이제 교차가 되는 그런 형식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면 의식을 보여드리고요, 보여주고 있고, 이 작품은 이제 하나의 뜻으로 포착이 될 수 없는 어떤 여러 가지 내용들을 상당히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작품은 이제 어떤 그 고현학이란 말 쓰죠. 고현학. 그러니까 옛 것과 현대 이런 것을 함께 이야기하는 내용을 고현학이라고 하죠. 자, 이런 이제 고현학을 이제 방법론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작품의 줄거리를 본다면 이런 거죠. 젊은 소설가 구보가 의욕을 갖지 못한 룸펜이에요. 그런데 어머니가 이제 할 일 없이 집을 나선 아들을 되게 염려합니다. 그래서 등 뒤에다가 일찍 들어와라 라고 하면서 실망감을 숨기지 못하죠. 직업과 아내를 갖지 않은 26살짜리 아들이에요. 이 아들이 이제 26살짜리 아들이 되는 거죠. 26살. 직업이 없는, 그리고 아내도 없는. 그래서 이제 이 늙은 어머니에게는 항상 근심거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낮에 한번 나가면 아들은 밤늦게나 돌아오죠. 또 그래서 이제 혼인을 시키면 이제 돈 벌 궁리를 하겠지. 이렇게 이제 어머니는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그러려고 권하려고 하면 돈 한 푼 없이 어떻게 아내를 먹여 살릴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하고요. 또 월급자리를 구할 생각도 없이 책이나 읽고 글을 쓰다가 나가면 밤에 이제 들어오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글을 팔아서 돈을 좀 벌러 올 때는 그 옷감을 끊어서 건넌방 맏며느리 바느질 솜씨로 치마를 해서 입고 일가집에 자랑하러 다니죠.
아무리 직장이 귀하다고 하지만 고등학교를 나오고 동경에서 공부까지 하고 돌아온 아들은 무직자임. 이런 게 이제 믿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집을 나선 구보가 이런 천변 길을 따라가요. 그러니까 이 박태원의 이 내용은 천변이 상당히 이제 많이 나오죠. 이 천변은 이제 청계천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박태원은 이 청계천의 어떤 이런 그 이야기를 통해서 또 그 당시에 어떤 사람들의 세태 이런 걸 또 나타내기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천변길을 따라 광교 쪽으로 향하고 종로 네거리 화신백화점을 기웃거리다가 또 나와서 전차를 타요. 그래서 전차칸에서 이제 1년쯤 전에 맞선을 본 여자를 또 이제 보게 됩니다. 곁눈질로. 또 여자와 행복의 상관성에 생각이 미치자 이제 사춘기 시절에 친구의 누나를 짝사랑했던 그때가 이제 떠오르는 거죠. 조선은행 앞에서 내려서 이제 장곡천정으로 걸어가서 이제 다방에 들러서 차를 마시고요. 또 레코드 음악을 듣습니다. 친구가 아쉬워진 판에 이제 면식 있는 사람들이 들어왔으나 비위가 맞지 않아요. 그래서 나가죠. 그래서 부청 쪽으로 이제 그 걸음을 옮기다가 그 골목 안에 이제 골동품 가게를 하는 그 젊은 화가가 생각이 나서 찾아갔으나 이제 출장 중이죠. 그래서 돌아오고, 그래서 이제 자기가 소년 시절에 집안에 이제 어떤 사람에게 부탁해서 춘향전을 읽었던 게 문학의 길을 택한 인연이었던 걸 떠올리는 거죠. 뭐 그런 내용이 또 나옵니다. 그러다가 이제 고독감에 사로잡혀서 이 경성역, 서울역이죠. 대합실. 그러니까 이 1945년에 이제 해방하기 전에는 이제 서울을 경성이라고 한 거죠. 그래서 대합실의 군중 속에 파묻혀 보고 또 황금광 시대다. 그래서 시시각각 사람들은 졸부가 되고 또 몰락해. 뭐 졸부라는 게 졸제 부자가 되는, 그리고 몰락도 하죠. 그때 중학 동창생으로 전당포집 아들인 공부를 정말 못했던 열등생이 와서 인사를 건넵니다. 그 차를 마시자고 해서 따라갔는데 애인과 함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구보는 이제 친구와 헤어지게 됩니다. 다시 조선은행 앞에 걸어와서 신문사 기자로 재직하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만나자고 하고, 이 다방에 늦게 나타난 친구는 구보가 쓴 소설 작품을 언급하다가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시즈를 이제 들먹거립니다. 이 율리시즈라는 작품이 있죠. 이 제임스 조이스가 쓴 아일랜드 출신의 작품인데 상당히 어렵죠. 이게 이제 일종의 의식의 흐름 수법이라고 해서 Stream of Consciousness.
그런 어떤 인간의 내면적인 의식들을 이제 써놓은 작품입니다. 그래서 구보는 이제 밖에서 들려오는 그런 어린아이 울음소리에 신경이 쓰이고요. 그러다가 이제 다시 또 혼자가 된 구보는 종로경찰서 옆에서 다방을 경영하는 또 친구를 또 찾아갑니다. 거기서. 그래서 이제 그가 나타나길 기다리는 시간에 동경 유학 시절에 처녀와 교제했던 때를 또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기력함, 어설픈 윤리의식으로 그녀를 잃은 데 대해서 회의를 또 느끼고요. 또 주인인 친구와 설렁탕을 들면서 과거를 또 떠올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친구와는 또 이제 다시 만나기를 하고 또 헤어지죠. 이제 그 사이에 또 궁금하게 여겼던 친구의 조카 아이를 만나요. 친구의 조카. 이제 조카 아이를 만나서 이제 그 아이의 아버지는 시골에 딴 살림을 차려 산다니까 불우한 처지일 게 분명했다 해서 이제 수박을 사서 또 쥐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친구를 기다리는 다방에서 또 생명보험 세일즈맨, 그 외판원 노릇을 하는 중학 선배와 또 이제 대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또 구보를 구포라고 부르죠. 맥주를 마셔서 얼굴이 이제 붉어지게 되었고요. 그런 이야기를 이제 쭉쭉 나옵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시 조선 호텔 앞을 지나가고 가난한 소설가 구차한 내 나라를 생각하니까 마음이 침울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고독이 빚어낸 사상에 젖어서 이 낙원정에 또 이 카페로 찾아들고요. 이제 그곳에서 이제 17, 그러니까 16, 7살 되어 보이는 앳된 소녀의 맑은 눈이 또 마음을 끌어요. 그래서 이제 그녀에게 내일 야외 산책을 나가자며 이렇게 동의하는지 가부를 X로 표시해 달라고 하고 새벽 2시에 종로 내거리는 비가 내리고 있었고 헤어지기 전에 친구가 여급이 표시한 종이 쪽지를 보자고 했다. X표였다. 그래서 구보는 집으로 돌아오면서 이제 어머니가 자신의 혼인 얘기를 꺼내면 쉽게 어머니 욕망을 물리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이라는 이 작품은 상당히 이제 여러 어떤 맥락들을 많이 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작품은 이제 이 구보의 어떤 일일의 어떤 소개죠. 일일 소개. 하루의 어떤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이 독특하죠. 이 구보라는 사람의 성향이라는 것도 상당히 독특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엄마가 잔소리해서 바깥을 방황하다가 여자한테 쓱맥인 티를 또 내고 또 지나치기까지 하죠. 그리고 이제 친구랑 같이 있는 상황을 보고 자격지심을 가지게 되고, 또 카페에서 지인과 대화를 나누고 나와서 길거리를 걷는데 과거를 또 회상하고 술 마시고 새벽 2시까지 길을 방황하고 집에 가서 책이나 쓰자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보면 이제 상당히 좀 인물의 어떤 내면 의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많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또 이 구보씨의 일일 그런 그 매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내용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여러 어떤 맥락들을 볼 수 있는 작품이 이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작품 속의 내면 이런 것들 여러분이 좀 염두에 두시면서 이 작품을 좀 이해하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보가 이제 그 관찰하고 이런 것들이 주로 이제 서울 쪽에서 이제 일어나는 거죠. 뭐 남대문이나 또는 경성역, 또 거리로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그 서울 주변을 이렇게 이제 돌아다니는 그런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 천변과 관련된 이 세태 소설 중에 하나가 이제 천변 풍경이라는 이 박태원의 또 대표적인 그 세태 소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천변과 관련된 어떤 박태원의 이제 이야기 이런 것들을 이제 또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이라는 작품은 뭐랄까요, 상당히 다양한 어떤 맥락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이라고 하는 작품을 보면서 인물 속의 어떤 내면 의식이라든가 이런 걸 좀 잘 읽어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또 뭡니까, 내면과 현실 간의 어떤 절묘한 균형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박태원은 이제 뭐 이상이라든가 이런 초현실주의 시인과 함께 1930년대 한국 모더니즘 소설을 대표한 작가죠. 그러니까 이상이라는 사람은 이제 이상이라는 작가가 있죠. 시인이고 근대적 자아의 분열 이런 것을 이제 극대화했다고 먼저 볼 수가 있죠. 그렇다고 하면 이제 박태원은 그런 현대인의 내면 심리에 관심이 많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소설은 이제 얼핏 보면 어떤 자아의 분열, 지식인의 우울한 고뇌라고 볼 수도 있지만 식민지 지식인의 내면 심리, 식민지 지식인의 내면 심리 이런 것들 그려내면서도 이제 그게 현실로부터 분리된 게 아니라 현실에 관심을 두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그 내면과 현실이 상당히 적절하게 균형이 잡혔다고 할까요? 내면과 현실의 절묘한 균형, 내면과 현실 사이에 절묘한 균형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 박태원은 이제 이런 이런 내면적인 이 소설가 구보씨의 일을 통해서 어떤 내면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상당히 잘 다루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 박태원은 이제 어떤 그런 그 거리의 군중들 뭐 이런 사람들도 잘 이야기도 하면서 그 속에서의 어떤 내면 의식 이런 것들을 잘 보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감정의 상태 같은 것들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고독, 이게 이제 혼자서 주로 여기저기를 다니는 거니까 이런 고독을 이제 상당히 많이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고독과 힘을 겨뤄서 이겨내지 못하면 이제 좀 쉽지가 않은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고독한 상태를 또 벗어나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길을 또 다닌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은 그런 그 일상성이 지배하는 거리에서 만난 사람들을 많이 관찰하죠. 그들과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 구보의 어떤 생각 이런 것들을 상당히 잘 드러낸 작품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은 여러분이 이제 그 본 내용을 이렇게 잘 보시면서 여러분이 좀 여러 생각을 하시면서 또 좀 여러분의 그 글을 한번 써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자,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